육백육십이 번 내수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에이비와 씨디의 평균과 분산이 오른쪽 표와 같을 때 에이비씨디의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에이비씨디의 분산을 구한 다음에 양의 제곱을 구하면 될 겁니다. 정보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A 플러스 B 이것은 이 나눠서 사가 나왔으니까 더하면 팔, C 플러스 D 이것도 이 나눠서 육이 나왔으니까 합은 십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다 더해서 사로 나누면 에이비씨디의 합 이것이 이십이니까 오가 나오죠. 그럼 에이비씨디의 평균은 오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산 정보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A 빼기 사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사의 제곱 이것을 이 나누기 일이니까 이가 됩니다. 전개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팔에 A 플러스 B 플러스 십육, 십육 더하면 삼십이죠. 자, 이것이 이다라는 겁니다. 한편 A 플러스 B가 팔이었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삼십이 이항시키면 삼십이 되니까 삼십사가 되겠죠. 자, 또 하나 C에서 평균 이것을 빼면 편차가 되고요. D도 마찬가지로 육을 빼면 편차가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 나눈 것이 분산 구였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십팔이 된다. 그럼 전개하면 C제곱 플러스 D제곱 마이너스 십이에 C 플러스 D 플러스 삼십육, 삼십육 더하면 칠십이, 이것이 십팔이다. 근데 C 플러스 D가 아까 여기서 십이로 구했으니까요. 마이너스 백사십사에서 칠십 빼면 마이너스 칠십이 이항하면 구십이 되겠죠. C제곱 플러스 D제곱은 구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씨디의 분산을 구해서 루트 씌우면 되니까요. 분산은 여기 평균을 빼는 거죠. 그래서 변량에서 평균 뺀 다음에 제곱해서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하면 되니까요. 결국 A 빼기 오의 제곱, B 빼기 오의 제곱, C 빼기 오의 제곱, D 빼기 오의 제곱 이것을 가지고 사로 나누면 됩니다. 자, 그럼 분자를 정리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의 합에 마이너스 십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에 플러스 이십오가 되니까 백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십이고요. 제곱 제곱의 합 여기 보시면 삼십사, 구십 더하면 백이십사. 자, 그럼 마이너스 백이니까요. 육이 나옵니다. 그럼 분산 육이니까 표준 편차는 루트 육. 정답은 루트 육입니다.